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조립된 굴삭기 부품들의 작동 범위에 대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의 업로드를 클릭하여 예제 파일을 업로드하고 굴삭기 Joint Limits 파일을 열게 하겠습니다. 업로드가 진행 중이 되겠고요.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Close 단추를 선택하고 데이터 패널을 열게 하여 굴삭기 Joint Limits 파일을 열게 합니다. 마우스 우클릭해서 오픈 메뉴를 선택을 하겠고요. 데이터 패널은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조립품이 어, 활성화가 되었고요. View cube의 front 면을 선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왼쪽으로 실린더 삼과 피스톤 삼 부품에 대해서 조립이 되어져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작동 범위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자, 슬라이더로 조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slider joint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Quick 메뉴에서 Edit Joint Limits 명령을 클릭합니다. 이 창에서 Minimum Maximum에 체크를 하겠고요. 각각 오와 육십을 입력한 후 오케이를 눌러주는데요. 오와 자, 육십을 입력했습니다. Animate 버튼을 클릭하여 동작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범위는 오에서부터 육십 사이까지 동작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케이를 누릅니다. 이번에는 실린더 일 번과 피스톤 일 번 부품에 대해서 작동 범위를 설정하겠습니다. Slider joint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클릭 Quick 메뉴에서 Edit Joint Limits를 선택하겠습니다.
Minimum, maximum에 체크를 하겠고요. Minimum의 값은 일, maximum의 값은 삼십오를 입력하겠습니다. Animate 버튼을 클릭하여 동작 상태를 확인하겠고요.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실린더 이 번과 피스톤 이 번 부품에 대해서 작동 범위를 설정하기 위해 slider joint를 선택합니다. 마우스 우클릭 quick menu를 선택해서 Edit Joint Limits를 선택하고 Minimum과 Maximum에 체크를 하여 줍니다. Minimum의 값은 마이너스 칠을 입력하고 maximum의 값은 이십칠을 입력한 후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브라우저의 Joint 폴더를 확장하여 알이브이 사, 구, 십, 십일을 제외한 나머지 조인트를 모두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quick menu에서 Show Hide를 클릭하여 조인트를 숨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조인트 기호가 숨겨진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뷰큐브의 홈 버튼을 눌러서 처음의 방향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